정년은 남성 캐릭터 연구를 위해 고등학생으로 변장하고 시내로 나가는데요. 생각대로 되지 않죠. 시내에서 놀던 고딩들에게 쫓기면서 연구는 물 건너가고 말았답니다. 돌아오는 길엔 참전 용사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전쟁 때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리게 되죠. 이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캐릭터를 탐구하는 정년과 친구들의 열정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국극단에서는 갈등이 일어납니다. 회계부장 고대일은 수익을 이유로 극장을 작은 무대로 옮기자고 제안하는데 단장 강소복은 이를 강하게 반대하죠. 돌아오던 정년은 고대일이 팬들에게 막말하는 걸 목격하고 변장한 남학생으로서 참교육을 해줍니다. 정년이 여자인지 모르는 팬들과 고대일은 그저 당황할 뿐이었죠. 마지막으로 무대에서 강렬한 군졸 연기를 선보인 정년. 우리는 왕을 위해 싸우는 게 아니라 내 가족을 위해 싸운다 라는 대사에 관객들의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